예, 오늘 한 종목 추천할 거는 보성파워텍 하는 겁니다. 이 무슨 회사인지 잘 찾아보십시오. 3,500원 가는 저항선이 있는데 한 10년 된 저항선이야. 이게 무슨 건설주는 아니겠죠. 건설주만 아닌데 모르겠어요. 하여튼 잘 찾아보십시오. 그리고 무슨 이슈들이 굉장히 많아. 지금 현재는 거의 9,000원까지 갔다가 반동간에서 마이너스 한 60% 나가 있는 지점인데 계속 어떤 이슈들이 지금 있어. 뭐 있어. <laughs> 관심 많다. 개인들이 그렇겠지. 그래서 이거는 3,900원 잘 하려면은 3,800원부터 3,500원까지 눌림 매수라는 게 좋고, 근데 잘하면 가격을 그래 안 줄 수 있겠지. 또는 3,900원부터 3,500원까지 눌림 매수 둘 중에 하나 해보십시오. 3,500원 무너지면 관망하고, 예, 뭐 그래 하시면 될 것 같아. 아, 그러면 지금 마음은 여가 있네. 4,400원에 가 있네 보이. 그러면 뚫으려고 뭐 극하고 있습니다. 4,400원 금방 4,300원 이거 되면 매도 한 고민해 보십시오. 예, 보성 파워텍은 그 3,900원부터 3,500원까지 눌림 매수나 또는 안전하게 하려면 3,800원부터 3,500원까지 눌림 매수를 잘 해보시라. 참고해서 그럼 10에서 20% 모을 수 있는 공간에 있어요. 참고해서 끝.